이천십구 년도 영주폴리텍대학 자동차학과를 소개합니다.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한 교육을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기능사, 산업기사, 기능장 등 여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수업은 실기 위주로 이루어지며 자동차 정비, 차체수리 자격증 중에 하나의 필기가 면제됩니다. 자동차 관련 자격증만 취득하는 것이 아니라 지게차 운전, 농기계 등등 좀 더 배우고 싶은 학생들에게 최대한 많은 것을 알려주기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하고 도와줍니다. 내부를 안내하겠습니다. 현재 가건물을 사용 중이며 본건물은 이천이십 년 완공 예정입니다. 학생들이 공부하는 실내입니다. 각 자리마다 정기 실습이 가능한 콘센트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책상 서랍도 각자 있으며 따로 사물함도 있습니다. 엔진을 분해, 조립하며 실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학생들은 조를 이루어 폐차장에서도 구하기 힘든 수동 변속기를 배우고 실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그 밖에도 여러 엔진과 부품들이 있으며 학생이 원하면 새 엔진이라도 분해 조립할 수 있으며 배울 수 있는 환경입니다. 학생들이 실차를 만져보고 실습할 수 있도록 학교에는 삼십 대 이상의 실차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현재 영주폴리텍대학교 자동차학과의 학생은 서른 명입니다. 자동차학과가 보유한 리프트는 열 개입니다. 모두 학생이 직접 만져보고 실습할 수 있도록 최대한 준비를 하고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어디에서도 배울 수 없는 실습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수동 엔진은 분해 조립하는 모습입니다. 학교에서는 실습복도 무료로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학생들이 휴식을 할 수 있는 캐드실도 구비하고 있습니다. 점심시간에 인터넷 검색과 프린터 등 휴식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뛰어난 양질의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는 자동차학과로 초대합니다.